귀엽다고 귀엽.
<laughs> 안 씻고 바로 조식 먹으러 가는 중. 오라, 달콤한 강노아요.
그죠? 조용히 해. 우리가 포즈.
뭐야, 너 쩐다. 응, 똑똑하다.
더 더. Thank you. 나 여행 가는
짜잔. 그냥 복부인 것 같은데요? 나 이거 먹어도 돼? 야, 손에 다 흘린지. 아! 또 먹어야지. 계란이랑.
뭐의 역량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너 제법 욕심냈다. 더 이상 우리는 소식가락 부르지 말아라. 우리는 어엿한 중식가락.
이 정도면 대식까지.
아, 근데 인정.
지의 연유커피 만들기.
제가 이 정도 따라하세요.
그 정도가 얼마큼이죠? 그냥 대충.
그냥 대충 감으로 한 만,
몇 번 하나요?
두 번이요. 또
밥 숟가락으로 두 번 하면요?
상당히 다른 연유 커피가 되겠죠, 아무래도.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laughs> 대답 안 해줄 수도 있음에도.
아무래도 카메라가 돌아가기 때문에 대답을 해드린 겁니다. 바꿔주세요. 얼음.
끝이야?
네. 그렇죠. 완성했습니다.
<laughs>
봅시다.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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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야, 근데 이거 지금 근데 모래 먹은 거 좀 똥소리야.
야, 김사또도 모래 엄청 많이 먹었는데 똥 다 나오더라.
Open the door.
사랑은 열린. 사랑은 열린. 문 열어라 이놈아. 조금 더러워지긴 했지만 이 정도면 뭐 깨끗.
아침과는 다른 얼굴이죠?
가보자고. 야, 우리 근데 진짜 걔 이상해. 지금 이 구름 타는 걔 아줌마가.
이렇게 타야 될 것 같아.
불쾌해요. 걔 상남자처럼 다리 쩍벌하고 있죠? 전립선이 약하면 쩍벌 안 돼.
저 전립선이 없을걸요? 여자라서.
그래 부르자. 사이즈 큰 걸로 부르자. 냄새 나는 담배 아저씨 안 오게.
어?
오, 오.
오.
약간 유인원 같았다.
<laughs>
날씨 오늘도 좋다. 야, 진짜 삼 일 내내 날씨가 좋네.
진짜 비가 한 번도 안 왔어.
응.
날씨 여자! 나 김쭈쭈.
쭈쭈가 크지.
아, 진짜 옷 셌다, 진짜. <laughs> 너무 열받아.
나 엉덩이 네 번 물렸어 이랬거든?
응.
그랬더니 그냥 귀여워 키키.
진짜 대답하기.
귀여워.
진짜
키스할래요?
키스할래요?
귀엽기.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아, 다 왔어. 아, 지금 여기 촉촉해.
되게 지켜봐왔죠.
저 사람을 지켜보고 있어, 지금. 무한매력인 비비.
어서 혹시 음료수.
야. 무기와라 너. 다 동영상이야.
오, 야, 풀장 너무 귀엽다. 우리 저거 타자, 이따가.
These girls 하루 종일 사진 찍어.
나트랑이랑 좀 다른 것 같아.
응.
나트랑은 에어컨이 진짜 개빵빵 틀어놨거든. 추울 정도로.
많이
근데 여기는 약간 진짜 시골 바이브.
응.
추? 야, 근데 고민을 하기엔 너무 듬직한데, 둘 다? <laughs>
고마워.
존나게 듬직해서 정말 미안해. <laughs> 어깨가 일 미터여서 미안해.
너네 왜 여우짓해?
너 정말 손 작다.
나, 나 손금 물 줄 알았는데 봐줄까?
네, 오빠. 어, 아, 오빠.
<laughs>
야, 내 눈빛이.
음.
오.
뽑아드릴게.
굳이? 진짜 굳이.
나의
강요. 성규 노래 강요.
야, 드러나 보자.
어떤 어떤 느낌을 원하는? 이거 안 될 것 같아. 탈락.
누.
누.
듀티 매니저. 퍼킹 선풍기 매니저.
매니저.
삥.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샤워를 구경했는데 여기 존나 시원하다. 여기 여기만 있어도 되겠다. 지하 일 층? 사우나랑 혹시 옷 벗고 있지 않지? 아이들아? 어 뭐야, 왜 나만 빼고 찍어. 나만 빼고 찍어.
방금 이 초 지났어, 이 초.
옷에 물 주는 거야 이 새끼야.
고마워.
아니 키는 순간 넘어졌다고. 키야 너 다시 자빠져. 백퍼
백퍼.
뭐야, 잘 타잖아.
짜증나.
아, 열받네요.
짜증나. 짜증나. 언젠간 넘어져.
지금이야? 맞지? 내 말 맞지?
잘 안 넘? 발 빠진 쥐.
별 빠진 쥐.
물에 빠진 쥐. 물에 빠진 쥐.
물에 빠진 쥐. 아, 귀엽다고. 나도 비연, 비연다.
귀엽다, 키키.
아, 이거 하루에 두 번 힘든데. 먹을까 우리? 수상할 정도로 좋아 보이는 모자를 쓴 한국인 두 명.
모자 올려. 아, 힘들어.
야, 오줌 싼다 지금. 오, 너무 좋다. 시원해서 너무 좋아.
음.
정수기 good.
Uh, and for the mini bar inside here, uh, the milk, tea and coffee will be free.
어, 헉!
But soft drink, beer and the snack, we have the menu right here.
어, 너무 좋아요. 따라라란딴.
이건
우와. 음. 쫄어.
근데 우리 혼자 못 자서. 오!
오.
오. 여기는 그거 변기겠다.
아. 여기 샤워룸?
변기.
오. 음.
음.
한 백이십 될 것 같은데?
백이십 원.
왜 벗어? 왜, 왜 쳤어, 커튼?
아, 너무 뜨거워.
너와 눈이 마주친 순간
<laughs> 씨발. 이 깜시 수준이 아니라 왜 별건데? 엥? 롬바셀프.
람바셀.
룸 서비스. 팟타이랑 아, 불하다. 불하자. 아니면 약간 여기 위로 엉덩이 올리고.
진짜 지, 디렉 지린다.
여러분이 보시는 인생샷들 중 한 가지는 이런 노력을 통하여 나옵니다.
아, 이걸로 낮춰. 야, 이거 조식 아니야?
음, 너무 많이 흔들립니다.
이모, 이모 보여줄까, 이모? 얘들아, 놀았니?
아니, 삼촌.
아, 삼십 안 남았어. 얘 내 저희 불장난하러 가요.
밤에 식사려고요.
무양무도한 쌩얼이시네, 다들.
그리고 벌레 물기 딱 좋아.
그러니까. 티셔츠 홍대, 포클리. 예. Finish.
I will never fall in love again my life.
I would never fall in love again until I found her.
짠. 콩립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지기는데요? 뭐야? 우와.
우와, 뜨거워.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와.
우와.
어, 괜찮아. 괜찮아요.
왜 이렇게 빨렸는데?
아, 달려가겠어, 훨훨 날아가겠어. Baby, yeah, baby. 외로울 땐 나를 불러. 뭐가 내 맘에 걸려. I want you, I run to you. 들어갈 수 있게.
근데 먹으라고 잘라줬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 시향이 있어.
어, 진짜 떨려.
호로로로, 호로로로.
약간 이런. 야, 고수 맛에 순하대.
감사합니다. 종아리 두 개.
하나, 둘, 셋.
아니, 니가 엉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보여.
야, 엉덩이가 내 앞에 있었다고.
야, 그 누가 이겼어?
너.
네.
아니, 아니야, 뭔데요?
뭔데요?
연습 게임.
아.
Would you like to pay for this one?
Yes. 잠깐만. 야, 내 거 레전드야. 나 방금 수육될 뻔했어.
완전 완전 괜찮아.
오, 여기 굉장히 private한데?
정신이 없어서.
아니요. 귀여워.
원래 항상
근데? 어? 어, 또 왔는데 또 같은 자리에 앉은.
Tear the bread into small Place yolk egg with meat or combine.
빵을 작은 조각으로 찢으세요.
너 재능이 있다.
아무래도 이쪽으로 취직할까봐.
아. 너도 여기서 살아.
야, 성공.
되지 않을까? 공손한 여자. 아, 여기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저것도 차에 치네.
그니 그럼 진짜 진짜 어이가 없는 거지.
너. 응. 그리고 속도도, 그리고 지금 에어컨도 안 켰거든?
굉장히 느려.
태어날 땐 다 다르게 태어났지만 갈 땐 다 같이 가는 거야.
네가 제일 손해다, 야.
그러니까 내 제일 조금 살았잖아. 손해로 치면은 애기는 네가 제일 손해지. 아니다. 우리가 제일 손해. 우리는 자손을 못 터뜨려봤잖아. 여기 하늘 좀 봐. 오, 야, 하늘.
우와, 야, 야, 야. 진짜 예쁘다.
바깥쪽을 찍어봅니다. 헉! 오, 트름했지 너.
안, 안 했어. 그냥 입에서 나는 양파와 마늘 냄새인 거야. 오늘 키스 안 해.
칠 킬로그램로 와서 짐이 너무 많아졌어. 집에 가자. 좁은 의자에
Excuse me. 카드 오케이? Only cash? Korea won 오케이?
아. 기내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게 지혜. 다 먹었어?
당연하지.
뭐냐? 마셨어?